뭐지? 여기 술집 주인이 사장님이 데려왔던 여자가 일어났나 보네. 뭐지? 여기가 어디지? 여기 어딘가요? 아, 좋은 저녁이에요. 발할라입니다. 술집이죠. 발할라? 저 죽은 건가요? 보통 발할라라 그러면 이제 발할라가 이제 저거잖아요. 제가 알기로 발할라가 어떤 신화에서 죽으면 가는, 전사들이 죽으면 가는 천국 비슷한 동네? 전사들이 죽어서 이제 명예롭게 죽으면은 발할라에 입성한다 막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여자가 그렇게 착각한 것 같은데? 저 죽은 건가요? 사후세계는 조잡한 골목 숙취 같은 거라고 궁시렁대던 인구수 3천만이 맞았던 건가? 저기 사후세계는 아니고요. 저 죽은 거 아닌가요? <laughs> 적어도 제가 아닌 한 죽은 건 아닙니다. 사실 사후세계가 어떨지는 저도 모르지만 그래도 손님은 지금 숨 쉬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머나! 내가 숨을 쉬고 있었다니. 콧구멍을 벌렁거리지 않는데. <laughs> 좋아요. 그럼 이 망할 곳은 대체 어디죠? 야, 이거 뭐냐? 얘 삐졌는데? 어떡하냐? <laughs> 어떻게 저를 데려왔죠? 누가 저를 데려온 거예요? 저에게 무슨 짓을 할 계획이죠? 아, 사장님 그냥 데려왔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쇼핑몰에서 좋았다 그랬는데. 불법 장기거래상인지 지금 의심하고 있어요. 어? 대체 왜 아무 말도 안 하는 건데요? 대체 뭐야 당신들? 저기 손님의 의심이 가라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 강간범 맞죠? 강간범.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laughs> 난 여잔데, 씨. 질은 여자라고. <laughs> 씨. 사장도 여자야. 여자가 업어왔어. 무슨 강간범이야. 약간 오해할만 하긴 하겠다. 깨어나 보니까 술집에 있으면. 내 옷을 갈기갈기 찢고 마급해서 기절시키고 나한테 끔찍한 짓을 한 다음 잔인하게 살해할 겁니다. 그렇죠? <laughs> 야, 얘 망상이 너무 심한데? 어? 자, 이거는 읽지 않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알아서 생각하세요. 내가 바다에서 경련하면 꿈틀대는 동안 나를 괴롭힐 거야. 그렇죠? 살인마! <laughs> 살인마, 살인마, 살인마. 이게 뭐야? 과대망상이 너무 심한데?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일단 진정시킬 수 있을 만한 술이 있나 알아봐야 되겠다. 아니면 얼굴에 확 뿌려가지고 깨줘야 되겠어. 얼음물 같은 거 확 뿌려줬으면 좋겠다. 진정시킬 수? 나 진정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와, 까다로운데? 진정을 시키려면은 시큼한 쓴 드링크, 거품 많은 드링크, 형식, 여성적인 클래식 드링크? 아, 자극적인 건 안 돼. 딱 보니까 지금 자극적인 술을 주는 게 아니야. 자극적인 술을 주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진정을 시킬 만한 어떤 술을 좀 줘야 되는데. 단순한 거. 아, 이런 거 줄까? 이런 거 좋지 않을까? Fresh water? Fresh water. 산책용 드링크 뭐지? 시큼한 거 이런 건 좀 그렇고 클래식 계통을 줄까요? Fresh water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자, 거품 많고 클래식이고 단순한 거 진정할 수 있게 물이랑 좀 비슷한 류로 아데라이드 하나, 브로즌 추출액 하나, 델타 가루 하나, 플레나자이드 하나. 이거는 카모트린도 안 들어가네. 숙성해야 돼. 자, 이거 줍시다. 이거 좀 마시고 정신 차려요. 뭐죠 이건? 아, 술입니다. 여기는 술집이니까요. 술집이니까 술을 드셔야죠. 술집? 네, 뭐라도 드려야 손님께서 진정하실 것 같았거든요. 돈은 걱정 마세요. 제가 드리는 겁니다. 진정시킨다고요? 여기 대체 뭘 시킨 거죠? 루피스? TTX? 펌킨스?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 약인가? 전혀요. 그런 생각은 요만큼도 하지 않았어요. 얘는 되게 위신병도 많고 약간 과대망상이야 이 여자. 그렇게 말을 더듬으면 더 수상해 보이는 거 알죠? 만약 제가 그런 거 진짜로 섞었다 쳐도 그 비용은 제 급료에서 나간다고요. 고소당했을 때 소송비도 제가 부담해야 하는 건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 정도면 차라리 낫죠. 직장에서 잘리고 감옥에 가시지 않을까요? 믿어주세요. BTC에서 그런 류의 범죄자들은 정말 확실하게 잡아내거든요. 붙잡은 범죄자를 자랑스럽게 공표하고 큰 홍보 효과를 받기 위해서지만요. 그런 꼴을 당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어우, 당신이 아무리 그렇게 말해도 못 믿겠어. <laughs> 그럼 이렇게 나도 한 모금 마셔줄까? 그럼 이렇게 해요. 밖으로 나가서 딱 왼쪽으로 가게 3개만 지나면 편의점이 하나 있을 거예요. 거기서 음료형 약물 검사기를 팔고 있죠. 점원한테는 다나 제인이 보냈다고 말하시고요. 응? 봤어. 비행 차량 2대가 부딪혀서 폭발한 거였어. 그러니 그렇게 시끄러. 아, 지금 2070년대라서 차량이 날아다니나 봐요. <laughs> 날아다니던 차량 2대가 서로 하늘에서 부딪혔나 봐. 그래서 폭발이 일어났나 봐요. 이때쯤 되면 진짜 자동차가 날아다니고 이럴까요? 예전부터 사람들이 많이 상상을 하긴 하는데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어. 가능하다 그래도 좀 문제일 것 같아. 음주운전 같은 거 하면 어떡하냐?
응? <clears throat> 피해 상황은 어때? 도로에 구멍 하나, 운전자나 다른 상황에 대해서는 모르겠어. 알았어. 어찌됐건 내가 할 일은 이제 끝난 것 같은데 말이야. 화장실 휴지 보관함 안쪽을 확인해봤어? 휴지 보관함 안쪽은 뭐가 있길래. <laughs> 대체 뭐가, 아니 뭐가 세상에나. <laughs> 대체 어떻게 여기 위에, 여기에 이 단계. 뭐가 있는 거야, 거기. <laughs> 다시 왔어요. 판매원이 저를 처음 보고는 반창고를 주려 했지만요. 돈을 달라고 하던가요? 아니요. 아무 문제 없네요, 그럼. 이 음료에 사용해보세요. 편의점에 가서 편의점에서 물을 사서 좀 마셔라. 숙취음료나. <laughs> 그럼 되지 뭐 편의점에 가서 이거 뭐 검사 시트지를 사와. 어? 음성 반응이네요. 그렇겠죠. 하지만 그 편의점 직원이 한통속일 수도 있잖아요. 편의점 직원도 못 믿겠어. 그 사람은 당신 이름도 알고 있었다고. <laughs> 단골이니까 알겠지. <laughs> 아이씨, 무슨 편의점 직원까지 섭외를 해. 얘는 진짜 위신병이 돋는다. <laughs> 아이씨. 좋은 지적이에요. 하지만 그건 일단 제 이름이 아니고요. 제 보스의 이름이랍니다. 그리고 이 가게는 그냥 프랜차이즈 술집이에요. 스파이스 치킨의 술집 버전 같은 거죠. 마지막으로 이걸 억지로 마시게 할 생각은 없어요. 그냥 평화의 표시도 드린 거랍니다. 마실 거면 빨리 마시던가. 이거 돈도 못 버는 직원 와가지고 이거 씨, 이걸 어째야 돼 이거. 이거 <laughs> 술 먹고 이 취해서 엎혔다가 지금 사장한테 엎혀와가지고 지금 술집에서 깨어나가지고 헛소리하고 있어. <laughs> 빨리 먹고 나가. <laughs> 씨, 뭐 그런 반응을 보이시는 것도 당연하지만 제가 수상하게 보이겠지만 죄송합니다. 당신을 업어온 건 제가 아니에요. 그냥 이 술을 무시하고 저 문 밖으로 나가셔서 전부 잊어버리셔도 좋아요. 빨리 나가. 위심이 생기면. <laughs> 꺼져줬으면 좋겠다. <laughs> 얘는 돈도 못 버는데. <laughs> 그거면 충분하죠. 평화도 되찾으실 거고 아무것도 잃을 게 없어요. 그냥 나가라 진짜. 위심병이 너무 많아요. 깨어났는데. 어? 그 말은 제가 무시해봤자 물건의 가치가 사라질 리는 없다 이 말인가요? 제가 그리 하찮은 존재라서 제 행동 따위로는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못한다 이 말이냐고요. <laughs> 이건 또 뭐야. 얘 왜 이래. <laughs> 진짜. 세 번째 손님은 좀 괜찮더니 진상 손님이 또 왔어 이번엔. 이번엔 여자 진상 손님이야. 돈도 안 내. <laughs> 얘 왜 이렇게 피해의식이 쩔어. 피해의식이 너무 심하고 위신병이 너무 심하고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예? <laughs> 이거 뭐야. 저 음료는 어떻게 할 건데요? 당신이 만들어낸 저 노력의 결실을 그렇게 쉽게 삭히겠다는 건가요? 아까는 안 먹는 데면 위심 생겨서 <laughs> 이거 어쩌란 거야. 어쩌란 거야. <laughs> 아니요, 저는 제가 그렇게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걸, 그리고 당신의 작품은 충분히 중요하다는 걸 알게 해주겠어요. 이거 내가 마셔버릴 테야. <laughs> 그렇게 빨리 마셔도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이거 술인데 그래도 칵테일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떠신가요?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평소에 주문할 만한 건 아니네요. 아유, 공짜로 마시면서 말이 많어. <laughs> 괜찮으세요? 네, 당신 말이 맞았던 것 같아요. 의심해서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제가 당신 같았어도 아마 똑같이 행동했을 테니까요. 제가 마지막에 했던 말도 사과드릴게요. 너무 무신경한 발언이었네요. 뭐 이거 사과할 것까지 있나? 제대로 말한 것 같은데. 여기에 잠시 머물다 가는 편이 좋을 것 같네요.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대체 어떻게 된 건지. 제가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된 건지 말해주실래요? 사장이 업어왔는데. 제 보스가 기절한 채 쓰러진 당신을 발견했고 안전을 위해 이곳으로 데려왔습니다. 쇼핑몰에서 말이죠. 그리고 방금 전 밖에서 교통사고가 나기 전까지 너는 이곳에서 꽐라가 돼서 누워있었죠. <laughs> 네. 하긴 길가에서 옷가지와 인간의 품위 그리고 어쩌면 몸 안의 장기들까지 잊어버린 채로 깨어나는 것보단 여기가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어쩌다 정신을 잃으신 건가요? 피곤해서 아파서? 그러게, 얘 정신을 왜 잃었을까? 얘 뭐지? 업혀왔는데 사장한테. <clears throat> 아파서 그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 자세히 말하고 싶진 않아요. 아, 괜찮아요. 말해드릴 게 있어요. 오늘 밤에 드시는 모든 술은 이쪽이 부담하겠습니다. 그러지 마. <laughs> 야, 여기 술값 비싸. <laughs> 그리고 너 월세도 밀렸잖아, 질. <laughs> 그렇게 해주시는 이유가 있나요? 여기 있는 모두를 대표해서 당신에게 일으켰던 문제에 대한 사과의 의미로 받아주세요. 그리고 아마 술 한 잔이 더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것 같네요. 좋아요. 그럼 주문할게요. 피아노맨 하나 주세요. 피아노맨? 나 예전에 만들어봤었나? 그걸로 괜찮으신가요? 근데 방금은 물 마시듯 넘겨버렸으니 이번에 술의 맛을 느끼고 싶네요. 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고객님. 돈은 안 내지만 젠장, 피아노맨. 피아노맨? 피아노맨 어딨지? 여기 있다. 아, On the Rocks. 이거 예전에 만들었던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아델라이드 듯, 브론슨 추출의 셋, 델타가루 5, 플레너자이드 5, 파마트린 셋. 시큼하고 판촉용이고 강해.
멈춰도 되나? 됐다. 오, 예쁘다, 피아노맨. 자, 여기 있습니다, 고객님. 네, 이거 맞아요. 진짜 피아니스트에게 죽을 뻔 하기 전까지는 제 아버지는 맨날 이걸 마셨죠. 뭘 하셨길래요? 그러니까 아버지 말이에요. 피아니스트의 화를 왜 돋구셨죠? 그냥 때와 장소가 좋지 않았나 봐요. 술집에서 쉬고 있던 중에 갑자기 피아니스트가 스테이지에 뛰어들더니 아버지에게 주먹질을 해댄 거죠. 뭐야. <laughs> 누군가 말해주길 그 사람이 약을 먹지 않았던 데다가 아버지가 그를 신랄하게 비판했던 생각하면서 그랬다고 치더군요. 이거 그냥 화풀이한 거죠. 딴 사람한테. <clears throat> 저는 그저 공연 중에 너무 흥분해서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요. 재즈음이란 그런 거니까요. 그렇군요. 이 피아노맨에는 재미있는 뒷이야기가 있어요. 피아노맨 뒷이야기가 있어? 이 술은 한 바텐더가 죽은 피아니스트 친구를 기리기 위해 만든 거예요. 아, 그런 건가요? 실제로 그런 건가? 여기 있는 칵테일 실제로 있는 칵테일 같은데. 그 친구가 가장 좋아하던 맛들을 전부 넣어서 만들었다고 하죠. 어? 좋은 이야기네요. 이게 바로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마시는 술 마시는 건가 보네요. 공짜로 마시니까 맛있겠지. <laughs> 아이씨. 제가 이 느낌을 좋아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어디서 일하시나요? 성함이 킴이라고 부르세요. 제가 거기서 일한다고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인턴이거든요. 뭘 한 거야? 이거 아파서 쓰러졌다고 그랬는데 대체 뭐 어디가 아파서 쓰러졌을까요? 아니, 정신이 잃을 정도로 쓰러져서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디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그멘티드 아이라는 신문 들어보셨나요? 아, 아까 그 진산손님, 첫 번째 진산손님. 첫 번째 진산손님 편집장으로 있던 그곳이구나. 거기 인턴이야. 그 자식 완전 인턴들을 완전 후려친다 그랬는데, 아, 얘 거기서 당했나 보다. 아. 매일 아침 읽고 있죠. 사실은 도노반디 도슨 씨가 아까 왔다 가셨어요. 어쩐지 그 토나오는 오드콜론의 향수 냄새가 나더라니. 그 썩을 놈 자기 체질을 가는 길마다 뿌려놓고 다니죠. 그래서 제 말을 믿으시나요? 믿어요. 제기랄, 당신은 그 꼴통 말박이 새끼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모를 거예요. <laughs> 나도 싫더라. 걔 진상이야. 가혹한 평가네요. 제일 짜증나는 점은 그가 일하는 방식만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일은 잘하나 봐. 되게 자극적인 기사, 기레기거든요, 기레기. <laughs> 원하는 것에 있어서 워낙 단호하게 밀어붙이다 보니 사람들은 뭐가 뭔지 깨닫기도 전에 일을 끝마치게 되는 거죠. 심지어는 피자 배달부한테 서버 유지 업무를 맡긴 적도 있다니까요. 완전 쓰레기네. 개쓰레기야. <laughs> 일주일이 지나고 피자 가게에서 대체 그 망할 배달부는 어디 갔냐고 찾아오기 전까지요. 야, 이거 피자 배달 온 사람을 그냥 잡아가지고 이거 서버 유지 시켰어? 더 놀라운 건 뭔지 알아요? 배달부는 서버 유지 업무를 상당히 잘 해냈다는 거죠. 관련 경험이 전혀 없었는데도 말이죠. <laughs> 서버 유지 뭐 자동으로 유지되는 거면 그렇게 어렵진 않지.
<coughs> 물을 많이 준비해놨는데도 목 아파. <laughs> 야, 이씨. 이제 한 40분 돼가는데 목 아프네요. 그런 부분은 꽤 존경할 만하지만 그래도 그 똥배짱은 정말 끔찍하다고요. 다시 그를 위해 일하러 가야 한다고 생각하니 아우. 그럼 왜 거기서 계속 일하시는 거예요? 혹시 해서는 안 될 질문을 한 건가요? 왜 거기서 일할까? 아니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질문에는 답하지 않겠지만요. 공평한 것 같네요. 바텐더 씨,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전 질입니다. 오늘 이름 물어보는 사람이 많네. 바텐더로 살아가는 건 어려운 일인가요, 질? 요리사로 살아가는 정도의 어려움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술 만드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아. 손님 상대하는 게 너무 어려워. <laughs> 진산 손님들이 많어. <laughs> 술 만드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원하는 거 그냥 대충 만들어두면 돼. 레시피도 있으니까. 손님들 상대하는 게 너무 어렵네. 아. 충분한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몸을 쉬지 않고 놀려야 하고 그 와중에 손님들의 기상천외한 주문까지 받아야 하죠. 주문은 편한데 진산 손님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가장 힘든 부분은 사람들이 종종 남겨놓는 화학적 대재앙을 처리하는 일 같지만요. 화학적 대재앙? 뭐 토하거나 이런 애들이 있나 보다. 바텐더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진 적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에게 야한 옷을 입히고 춤을 추라던가 할 것 같아서 두려웠죠. 그건 바텐더가 아니지 임마. 그건 댄서잖아. <laughs> 바텐더는 그게 아니지. <laughs> 아, 얘는 상상이 이상해. 과대망상증이야 약간. 그런 건 어디서 일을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적어도 이곳 발할라는 뽀글머리 DJ가 싸구려 디스코를 틀어주는 곳은 아니니까 전 운이 좋았던 셈이죠. 제 보스는 그저 편안한 공간을 만들고 싶으셨나 봐요. 재밌는 분인 것 같네요. 저를 안전한 곳에 두려고 했다던가 하는 것도 그렇고요. 맞아요. 보스는 정말 멋있고 침착하면서도 뭔가 흥분을 표하는 것에 전혀 꺼리낌이 없죠. 보스 약간 매력 있는 어떤 여잔가 봐요. 걸 크러쉬 누나인가 봐. 걸 크러쉬 언니인가 봐요. 이 질한테는. 보스가 약간 매력 있는 것 같아. 중간에 왔던 두 번째 손님이 보스가 예전에 전설이었다고 말도 해줬어요. 확실히 최근 며칠 동안엔 조금 신경이 날카로웠던 것 같지만 보스는 착한 분이랍니다. 그럴 때조차도 보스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것이 잘 통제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게다가 파란 쪽이 기계팔인데 대체 어쩌다가 기계팔이 달게 되었는지는 몰라도. 에? 죄송해요. 너무 흥분했었네요. 보스 자랑하고 있었죠? 질이 보스 좋아하나봐. 보스 되게 좋게 생각하나봐요.
여태 보여주시던 현명한 바텐더 캐릭터가 깨지는 모습은 꽤 재밌었어요. 내가 그랬나요? <laughs> 언제 한번 그 보스를 만나서 감사를 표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지금 불러드릴까요? 손님이 괜찮은 걸 아시면 보스도 기뻐할 거예요. 보스가 데려왔으니까. 아니요. 그분을 귀찮게 하고 싶진 않아요. 게다가 이제 밤도 늦었고 더 이상 호의도 남용하고 싶지도 않고요. 한 잔 더 시키셔도 됩니다, 손님. 주량이 얼마나 되시는지 모르겠지만요. 한 잔 정도는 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렌티니 한 잔 주세요. 공짜니까. <laughs> 브렌티니 달래. 마티니가 브렌티니인가? 마티니 원래 브렌티니라고 불러야 돼요? 브렌티니랑 마티니랑 다른가 봐. 자, 아델하이드 6. 숙성을 시켜야 되고, 아델하이드 6, 델타 가루 3, 카머트린 하나. 자, 됐다. 여기 있습니다, 고객님. 네, 제대로 만들어진 것 같네요. 건배. 저기 질, 혹시 이 일이 평생 바라던 꿈이었나요? 아니요, 그냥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일이 있으니 저런 일도 있고 어쩌다 보니 짠 바텐더가 됐답니다. <laughs> 꿈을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는 없나요? 제가 푹 빠졌던 꿈이라고는 마법소녀 줄리아나 게임기를 사려고 했던 것밖에 없었어요. 아직 그 꿈을 포기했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어른이 살 법한 물건을 사는 게 먼저니까요. 그럼 이루고자 했던 꿈 같은 건 없었나요? 얘는 뭐 기자나 이런 게 꿈인가 보다. 그래서 언론사에 있는데 잡지사에 있는데 마음에 안 드나 봐. 특히 보스가 아까 그 첫 번째 왔던 그 첫 번째 손님인 도노반이 약간 개쓰레기거든요. 성격도 개차반이고. 근데 일은 잘하나 봐. 사람들을 내 아랫사람을 아주 쥐어짜가지고 일을 잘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고민이 좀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clears throat> 그렇다 봐야죠. 그러니까 제 꿈은 대부분 어처구니 없거나 유치한 것들이었어요. 유치한 꿈이라면 말하는 과거로 방을 꾸민다거나 마법소녀가 된다거나 이거 상상 속의 일이죠. <laughs> 상상 속의 일입니다. 오케이. 저도 7살 때쯤 잉어 연면서 살고 싶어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 물고기를 보는 게 정말 즐거웠거든요. 그래서 지금 꿈이 없나요? 특별히 열정을 가지고 임할 만한 거라면 없습니다. 대신 30일까지 월세를 마련해야 되죠. <laughs> 인공지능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본격적으로 공부하고 싶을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괜찮아 보이는 걸 찾아 거기로 관심사를 옮겼어요. 괜찮아 보이는 게 뭐지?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 순간 바텐더가 되어 있었죠. 그렇군요. 드디어 끝났군.
이 개들이 만들어 놓은 난장판은 한동안 잊을 수 없겠는걸. 이제 청소 다 했다고 말해줘, 질. 너무 힘들어. <laughs> 그러니까 대체 어떻게 개들이 두루마리 휴지를 창밖으로 던질 수 있었던 거지? 얘 화장실 청소하고 있었거든요. 계속 길리안은. 아, 손님이 계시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질, 오늘은 그만 갈게. 너무 힘들어. <laughs> 알겠어요. 어? 방금 그 사람은 누구였죠? 손님. 저놈은 유령이니까 손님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아, 다 들리거든. 그런 질문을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왜냐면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저에게는 꿈꿔오던 직업이랄 게 없었거든요. 어쩌면 우리는 꿈꾸는 직업이라는 말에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는 걸지도 모르죠. 모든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알면서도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누군가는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바로 손에 넣지만 또 누군가는 많은 실패 끝에 마지막에 자신의 꿈을 찾기도 하죠. 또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이유로 삶의 계획이 바꿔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되게 상담을 잘해준다, 질. 질 되게 신문 같은 것도 많이 읽고 되게 똑똑한 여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제 대신 당신 보스에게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그럼 이만 뿅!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이렇게 하루가 끝났어. 진산 손님 둘과 괜찮은 손님 하나, 그리고 공짜 손님 하나가 왔다 갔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사장님. 길은 어디 간 거야? 게다가 여기 있던 그 여자는 어디 갔지? 길은 화장실 청소하고 갔습니다. 몸에서 냄새가 난다면서요. 여기 앉아있던 킴씨는, 여기 누워있던 킴씨는 정신 차리고 나서 몇 잔 마시고 조금 전에 갔어요. 이름이 킴이었나 보네. 내가 보기엔 어땠어? 괜찮아 보였어? 막 일어났을 땐 겁에 질려 있었지만 곧 진정됐어요. 걱정되시나요? 너는 걱정 안 돼? 글쎄요. 공짜 술을 세 잔이나 얻어먹고 갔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기 보스, 제가 보스라고 부르면 좀 차갑게 들리나요? 아, 이거 첫 번째로 왔던 도노반이 했던 말이죠. 어? 별로? 아니야. 내가 어색해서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습관적으로 그렇게 부르는 거잖아? 아, 어찌됐건 유리잔들 설거지 끝나고 나면 가도 좋아. 오늘자 봉금은 계좌로 넣어주겠어. 기름 화장실 청소하느라 고생했을 테니 보너스를 줘야겠군. 얼마 주는 거지?
총소득 3280, 수유 총판매량 2530, 수수료 30, 오늘의 급료 759, 팁 750, 완벽한 서비스 보너스 500, 그 여자를 진정시켜준 값이 500, 오늘의 총소득 2천. 야, 이씨. 야, 야, 엄청나게 벌었는데요, 저? <laughs> 야, 나 부자 됐어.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30일까지 800불은 이거 완전 쉬운데? <laughs> 야, 씨. 야, 하루 일했는데 지금 <laughs> 얼마 번 거야? 하루. 야, 이거 바텐더 할만하구나. 야, 하루 일했는데 지금 이거 얼마야? 얼마야, 지금 하루 일해서 250만 원을. 야, 이거 장난 아닌데? 바텐더가 이렇게 버나? <laughs> 야, 씨. 아니, 그 가게 하루 매출을 거의 얘한테 몰아줬는데요? 야, 이래도 되는 건가? 상점에도 갈 수 있네? 일단 저장해보자. 눌러서 잠금해주는 거야. 아, 이거다. 오케이. 됐어. 라이프 백업. 쓰기. 쓰기. 일단 세 번째 저장을 해보고요. 됐어. 저장을 해놨고. 상점에 한번 가볼까? 돈 벌었으니까 질러볼까? 어제 카레 먹기로 했었잖아. 왜 안 먹었어? 유령이 내 돈을 가져갔었거든. 800불은 쉽게 벌 수 있겠다. 야, 상점에 가보자. 아, 뭐야. 완전 비싸. <laughs> 야, 씨. 다 300불 막 이래. 야. 사고 싶은 건 되게 많다. 이거 사면 뭐가 좋은 거지? 어깨 안마기 이런 거 필요하지 않을까? 맥주 할인 중인 건 있어. 야, 제작진도 있어. <laughs> 다운로드 코드가 적혀있대요. 어깨 안마기나 이런 거 좀 사고 싶다. 귀여운 천사집. 다 끝내. 아니, 하루 만에 너무 많이 벌어가지고 이거 당황스럽네. 내가 잘했나봐요. 술을 잘 만들었나봐. 아, 뭐 사고 싶다. 봐가지고 다음에 할 때 한두 개 정도는 산 다음에 출근합시다. 이미 월세는 벌었네. 이미 월세는 벌었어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요거 다음에 이어서 하죠. 목 아파요. <laughs> 베요네타로 넘어갑시다.